야, 그만 불어. 바람 그만 불으라고. 지금 구름이 빨리 움직이고 있습니다. 녹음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. 이게 저희 집이라서. 유리창으로 잠깐만요. 미쳤냐? 안전하지가 않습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안전하지가 않아요. 아, 이건 진짜 링링 왜 이러지? 좀 긴장했거든요? 쓰레기가 막 주변에 날아다니고 잔잔했어요. 지금 조금 잔잔했습니다. 아, 지금 너무 많이 부는 관계로 조금 가라앉았다. 계속 들죠? 잔잔해졌어요. 말 끝나기 무섭게 바로 갑자기 바람이. 뭔 소리야? 무서워. 진짜 참 태풍이 무섭네요. 부서지는 소리 나거든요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. 잠깐만, 죽을 뻔했어요. 중간에, 아니, 아까 저 바람이 막 불고 있었을 때 막 날아가고 부서지는 소리 났거든요. 아, 저 겁쟁이인 건 맞는데.
막 불었어요. 와, 다리 떨리거든요. 아니, 제가 아직 너무 높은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좀 무서움 많이 타는데, 와, 근데 그때 좀 무서웠습니다. 와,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거든요. 네, 끝났습니다.